예, 제조공장에서 사용하는 화물용 차량 포터의 접촉사고로 다고처 정비소에서 수리하고, 그쵸? 110만원 부가세 포함, 즉 공급대가를 줬네요. 법인카드로 결제했다. 지출비용은 차량 유지비, 제조경비로 하시면 되는 거죠. 이럴 경우 뭡니까? 매입의 카드 과세가 되는 거죠. 57번. 공가가 얼마? 100만원, 10만원 하는 겁니다. 분개 유형은 카드일 경우 카드 입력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차변에 차량 유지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부가세 대급금, 그리고 대변에 미지급금, 그리고 거래처는 현대카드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매입 매출 전표 10월 15일, 10월 15일. 예, 유형은 57번 카드 과세, 57번 카드 과세. 그 다음에 수리비 하시면 되죠. 수리비. 그 다음에 공가액은 공급 대가를 입력하면 알아서 쪼개집니다. 100만원, 10만원. 그리고 어딥니까? 거래소는 다나와 정비소죠. 다고처 정비소. 다고처 정비소. 예, 다고처 정비소. 그리고 우리 신용카드사는 F2를 이용해 갖고 어딥니까? 현대카드로 돼 있죠. 현대카드 선택하시고 분개 유형은 4번. 카드로 선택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미지급금 이렇게 현대카드로 입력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우리 원재료가 아니라 차량 유지비로 처리하라고 했죠? 차량 유지비. 그 다음에 522번 제조경비 선택하시면 우리 이렇게 입력까지 마무리됐습니다.